수술 1시간 전입니다.
이것도 보여줘.
응? 많이 무섭대요.
맞아.
응, 빨개.
바늘 찔러서. 이것도 찍어줘.
이거 애기 심장 소리지?
여기 위에 애기 심장 소리, 이거는 자궁 수축하는 거. 지금 몇 시야?
지금? 6시 57분.
아, 1시간 넘었네.
응. 수술이 1시간이 밀렸습니다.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우리 다음 분이 양수가 터지는 바람에 먼저 우리한테 양해를 구하고 먼저 하라고 했어요.
이거 생각보다 안 아팠죠? 생각보다 안 아파요. 이게 엄청 아픕니다. 이게 진짜 아파요.
항생제 검사.
깜짝 놀랐어. 진짜 너무 아파. 이거 하는 것보다 이거 하는 게 시간, 진짜 막 한 1분 넘게 쑤시고 하는 기분이었어.
응. 1시간은 더 이러고 있어야 되네.
응. 무서워.
둘째 낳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밖에서 기다리실게요.
네.
아, 잠깐만해.
아들 너무 귀엽죠? 아빠 사진 찍는 시간 드릴게요.
네.
포토타임 드릴게요. 이쁘죠?
안아주신대, 찍어. 아, 어머, 어떡해.
수술 후 몇 시간 뒤지?
지금 수술한 지 14시간 정도 됐어.
14시간 뒤. 많이 아픕니까?
아파. 눈물이 찔찔 나.
눈물 찔찔나?
그래서 일단 진통제 맞고 괜찮아질 거야.
이거는 수액이고, 이거는 무통,
보통 이거는
이거는
이거 페인버스터 안에 들어있어.
배에 있는 거. 배에다 꽂는 거지?
응. 아, 눈물이 찔찔 나. 허리도 너무 아파.
허리가 너무 아프대요. 계속 누워있어서.
그래도 이제 조금만 있어. 일단 12시에 진통제 맞고 자고 일어나면 물 마실 수 있어.
내일 아침 7시에 소변줄 빼고 물 마시고 걸어야 돼.
물 마실 수 있어. 응.
고생이 많구만요. 안녕. 소변줄 빼고 1시간 만에 일어났습니다. 많이 아파?
어. 그래도
아또를 보러 가기 위하여 열심히 운동하고 있죠.
한 바퀴만 돌고 들어가야지.
한 바퀴만? 못 일어날 줄 알았더니 장하게 일어났네.
나 엄청 빠르지, 지금? 풀스피드야, 지금. 거의 지금 시속 120이야.
<laughs> 1.2 같은데, 시속 1.2?
무슨 소리야?
너 때문에 주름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근데 왜 얘는 잠만 잘까?
머리는 어제보다 커진 것 같아.
또 보니까 머리숱이 또 그렇게 적진 않은 것 같네.
머리가 어제보다 커진 것 같아.
아또야, 잠만 자니?
안 들린다. 열어줘.
응? 짠!
간장인가?
오, 그럼 간장 있네.
섞어봐. 건더기 있나 봐봐.
야, 이거 하나 있어.
건더기 있나 봐봐. 오, 완전 그건 아니다.
오,
그래도 건더기 있다. 완전 풀죽은 아니다.
오, 간장 냄새.
다행이다.
두끼째. 오, 죽이다.
알갱이가 아까보다 달라. 오!
오, 동치미. 오, 냄새. 동치미 냄새.
드디어 젓가락이 생겼다.
씹을 수 있는 게 생겼어. 씹을 수 있는 반찬. 간식.
오, 미역국.
소고기 미역국이야? 그냥 미역국이야?
고기 있다. 밥인데? 대박.
헐! 대박! 밥이야.
이거 김치인가? 어, 이거.
김치는 못 먹을걸, 아직?
어.
아니, 모유수유 때문에 못 먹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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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식이 아니라 밥인데?
그러니까 밥인데?
오!
응? 이거?
응. 단계 선택하는 거 뭐야, 계속 누르면.
D의 노래 D.
뒤에는 너무 알아서 잘 되는 거야?
응. 이게 뭐야?
뭔가 공기압 마사지 기계.
공기 마사지. 시원해?
모르겠어. 안 시원한 것 같아. 짠. 오늘은 아침,
3일째 아침인가?
수술 3일째 아침. 뭐야? 두부야?
뭐?
김, 짜반. 이거 맛있어. 저거 맛있더라. 설마 이거 미역국인가? 오, 생선.
오, 생선. 이건 밥이겠지?
응, 얘는 미역국인가? 또?
미역국인가?
네, 미역국이고요.
미역국. 오, 반찬이 많아졌어.
응.
얼굴이 빨개지는데?
어떻게 나와? 아, 이것 때문에 찍기가 나빠.
안 뻗으려고 그러는 거야? 다리가 안 뻗으려고 그러는
다리가 짧아서 그런 거 아니야? 3일차 점심. 시금치 나물.
거야? 아!
내가 싫어하는 연근.
나도 연근 못 먹어.
저건 계속 나오나 봐, 백김치.
김치가 무조건 저걸로 나오나 보네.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그니까, 응.
오,
이거는 뭐야? 닭.
조림.
응. 밥일 거고.
또 미역국인가? 설마.
빰밤, 빠밤. 또 미역국이네요.
근데 냄새가 또 다르다?
아, 그래?
미역국이? 미역국 종류가 계속 달라져.
응, 응. 그래, 똑같은 거만 물리니까. 3일째 저녁. 내가 싫어하는 미역줄기 볶음. 감자. 또 나왔네, 저거.
김치. 오, 고기다.
고기요?
설마 또 미역국인가? 냄새가 미역국인데?
밥.
<laughs> 미역국.
미역국. 여기 있는 동안 7일 동안 내내 미역국만 나올 건가 봐.
뭐야, 마늘종 싫어. 버섯 싫어.
내가 먹은 거, 나 먹은 거밖에 없는데.
똥치. 양념된 조개요? 얘는 밥일 거고.
설마 또 미역국인 겁니까?
미역국, 그럴 줄 알았고요.
잠만 자.
응. 잠 오잖아.
눈을 안 떠. 2번 4일차 짬이 많이 찼어요. 말년이에요, 말년. 잘 걸어다녀. 엄청 잘 걸어다니네. 어제 변병 먹고 얼굴 팅팅 부어가지고 지금 <laughs> 알레르기 반응 올라와가지고. <laughs> 잘 걸어다니네. 여유 있어. 오늘은 머리 감기를 도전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4일차 머리를 감았습니다.
변비약 먹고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병원에서 알러지약 줬는데 먹어도 효과가 없어서 원장님한테 이제 피부과 갔다 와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갔다 와도 된다고 피부과 다녀오라고 해가지고 피부과 갔다 왔고요. 가서 약 처방받았어요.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 혹시나 해가지고 수유에 문제가 되지 않는 약으로 처방받았고 일단 4일분 처방받았는데 먹어도 만약에 얼굴이 가라앉지 않고 계속 간지럽거나 부어있으면 병원에 다시 오라고 하셨고요. 5일 만에 드디어 세상 밖을 나와봤습니다. 짜잔.
<laughs>
뭐요?
동영상 찍었는데?
왜?
병원 왔다고.
어,
병원 와서 5일 만에 밖에 나왔다고. 아이고, 엄청 양 많다. 메가커피.
5일 만에 외출.
커피. 자, 이제 다시 병원으로 갑시다. 좋았다. 지금 한 20분 있었나, 밖에?
어, 이제 일주일 동안, 일주일이 뭐요? 보름 동안 못 나온대.
다시 병원으로 갑니다.
감옥이네.
아따. 아이고, 아이고. 눈을 크게 안 떠주네. 아따. 부족하지. 어.